안녕하세요. 브레인업TV 천영호입니다. 지금 신학기입니다. 신학기가 되다 보니 ADHD에 대한 문의가 많습니다. ADHD 아동을 치료받으러 온 부모님들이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 중에 우리 아이 뭘 먹으면 좋을까요? 혹은 뭐 이거 먹이는데 이거 좀 도움 됩니까? 이런 질문 많이 하세요. 사실은 그 ADHD뿐만이 아니고 틱장애나 발달장애를 치료하러 온 분들도 이 먹는 것에 대해서 관심이 많죠. 오늘은 ADHD 아동이 알아야 할 식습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픈 아이들 뿐만이 아니고 보통의 가정에서도 아이가 먹어서 좋을 것 같은 뭐 여러 가지 다 알아서 다 챙겨 먹이시죠. 뭐 영양제도 챙겨 먹이고 있고 몸에 좋은 과일도 꼭꼭 챙겨서 먹이고 어, 매 끼니마다 꼭 밥을 먹어야 한다, 이렇게 또 당연히 생각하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아이들에게, 특히 그 ADHD 아이들에게 좋은 것을 챙겨주는 것보다는 사실은 그 해로운 것을 피하는 게 더 중요하고 효과가 더 좋아요. 어머니도 그거를 모르시지는 않는데 해로운 것을 피하는 것보다는 좋은 걸 챙겨주는 게 조금 더 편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이게 먹을 것이 이 부족했던 과거에는 좋은 것을 이렇게 많이 챙겨서 먹이는 것이 아이에게 좋은 게 맞았어요. 근데 이제는 세상이 바뀌었어요. 먹을 것이 너무 풍족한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좋다는 개념도 많이 바뀌었거든요. 일단은 그 피해야 할 해로운 것부터 말씀드리면 그 첫 번째는 설탕입니다. 사실 그 설탕이 제일 안 좋은 거는 맞지만 설탕 외에도 단 거는 전부 다 좋지 않아요. 단 것에는 모두 그 설탕이나 과당이나 이 당류가 모두 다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단맛이 나는 거죠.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뭐 과자나 사탕이나 초콜릿 이런 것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이런 거 외에도 뭐 오렌지 백 퍼센트 주스 혹은 뭐 요플레 같은 요구르트 등에도 많은 과당이 진짜 많이 들어가요. 우리가 그 시장에서 제일 좋은 오렌지를 사서 집에서 갈아보세요. 그 그대로 오렌지만 그대로 놓고 갈았는데 마트에서 파는 오렌지 백 퍼센트 주스하고는 맛 차이가 많이 납니다. 예, 거기서는 그 주스에 어쩔 수 없이 과당이나 단맛을 내는 감미료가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요구르트가 몸에 좋다고 해서 많이 먹이시는데 거기에도 과당이 어마무시하게 들어갑니다. 그런 게 안 들어가면 맛이 없다고 아무도 안 사 먹습니다.
이 단 거를 왜 먹지 말라고 하느냐 그러면, 이 당은 이 몸에 들어가면 이 빠른 시간 안에 포도당으로 분해돼서 뇌에 빨리 공급이 됩니다. 이 단맛이 많지 않은 음식들은 포도당으로 분해가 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죠. 그래서 뇌로 천천히 전달이 되거든요. 빨리 공급이 된다는 것은 그 음식이 떨어지면 빨리 포도당의 공급이 떨어진다는 것이고, 결국은 또 포도당의 결핍이 초래되는 거죠. 그래서 포도당이 확 공급이 되었다가 확 떨어졌다가, 그래서 그 보통 말하는 혈당 스파이크가 생기게 됩니다. 뇌 흥분성이 강하고 충동성이 강한 ADHD 아이에게 급속도로 뇌에 포도당이 공급되면 흥분성이 더 증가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좀, 저도 많이 피곤한데, 피곤하고 나른해서 눈이 막 감기고 이럴 적에 우리가 주스나 어떤 그 달달한 케이크 한 조각 탁 먹으면 눈이 번쩍 뜨이잖아요. 그런 현상이 ADHD 아이의 뇌에서 일어난다고 보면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충동성이 없는 ADHD 주의력 결핍형은 단 거를 계속 먹어서 뇌에 포도당이 많이 공급해주면 좋겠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단 것을 계속 많이 먹이면 나중에는 그 자극에 둔감하게 되어서 뇌가 이제 더 이상 반응하지 않게 됩니다. 또 이 단맛은 뇌의 쾌락 중추를 자극하거든요. 우리가 스트레스 받거나 뭐 기분이 이제 좀 우울할 적에 단 거를 먹으면 기분이 확 좋아지잖아요. 뭐 사실 일시적으로 잠깐 좋아지는 거긴 하지만, 우리가 기분이 안 좋을 때 단 것이 땡기는 것은 바로 그것 때문입니다. 그래서 단 거를 먹으면 ADHD 아이의 자극 추구성이 더 강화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 어머니들이 다 좋다고 생각하는 과일도 이제는 제가 더 이상은 권하지 않습니다. 이 채소는 아무리 먹어도 괜찮은데 현대 요즘 시대의 과일은 옛날 과일하고는 달라요. 이게 당도가 너무 높아서 입에는 즐겁지만 몸에는 더 이상 이로운 음식이 아닙니다. 그래서 조금 먹지 과일이 몸에 좋다고 무조건 많이 먹고 그런 건 좋은 거 아니에요. 실제로는 좀 더 많이 복잡하지만 단순하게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그래서 설탕을 중단하는 것만으로도 많은 효과가 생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해로운 것은 탄수화물이에요. 적절한 탄수화물은 우리가 에너지 공급을 위해서는 필요하죠. 먹어야 사니까. 그런데 현대에는 탄수화물 외에도 에너지를 공급받을 음식이 너무나 풍부합니다. 그래서 현대에는 탄수화물도 과다하면 좋지가 않습니다. 우리나라의 그 전통 식단처럼 밥이랑 이렇게 여러 가지 반찬을 먹는 거는 그나마 괜찮은데, 이 밀가루 음식은 그 특성상 그 반찬이 별로 없이 그것만 먹게 되기가 쉽거든요. 그래서 탄수화물이 과잉 섭취되기가 쉽습니다. 저도 조금 전에 점심시간에 칼국수를 먹고 왔는데요. 칼국수 먹으면 그냥 김치 몇 조각밖에 안 먹잖아요. 그럼 탄수화물이 과잉 섭취가 되는 거예요.
가정에서의 식사에서도 반찬을 위주로 먹고 밥은 좀 적게 먹거나 밥을 나중에 먹거나 해서 탄수화물을 적게 복용하는 것이, 적게 먹는 것이 ADHD에 좋습니다. 그래서 평소 식사에서는 그 탄수화물을 섭취한다고 하더라도 간식으로 탄수화물을 섭취하는 것은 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이의 뇌가 바뀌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음식을 바꾸면 됩니다. 그 물론 실제 진료에서는 제가 이런 음식 얘기를 잘 안 드립니다. 왜냐하면 말씀드리면 어머니들이 굉장히 난색을 표하세요. 이게 과연 가능하냐. 이제 학원에 가면 뭘 잘하면 이렇게 뭐 사탕 따위를 주는데 그걸 안 받을 수가 없고, 또 친구랑 놀러를 가면 뭐 다 놀다가 편의점에 가서 전부 다 음료수 하나씩 다 사서 빨리 먹으면서 나오는데 우리 애만 그걸 안 먹일 수가 없잖아요. 맞습니다. 이게 현실적으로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이 해로운 것을 피하는 게 보다는 좋다고 생각하는 것을 먹이는 쪽으로 대부분 다 선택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좋다고 생각하는 것을 먹어봐야 별로 도움이 되지가 않습니다. 에이디에이치디에 해로운 음식은 있어도 에이디에이치디에 좋은 음식이나 영양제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해로운 것을 피하는 것만이 아이의 에이디에이치디를 도와주는 방법이라는 것을 알고 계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과당과 탄수화물, 특히 과당을 더 철저히 차단하시면 ADHD 아이의 부족한 그 조절 기능이 회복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브레인업TV 천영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